저는 사람에게 충성하지 않습니다. 조직에 충성해왔습니다. 12월 4일 받은 임무를 어떻게 수행하겠습니까? 차라리 항명죄로 처벌해 주십시오. 증인으로는 123 비상계엄 당일 국회로 출동한 군인들이 현장 지휘관 중 2명이었던 조성현 수도방위사령부 제1경비단장과 김 대대장이 출석했다. 윤 전 대통령은 피고인석 두 번째 줄에 앉아 증인신문을 청취했다. 김 대대장은 지난 14일 1차 공판기일에서도 증인으로 출석했다. 김 대대장은 비상계엄 당일 1특전대대 소속 군인 134명을 이끌고 국회에 도착했다. 국회의사당 정문에서 대치하던 특수전사령부 707 특수임무단과 별도 군병력으로 이들은 당일 국회의사당 후문 쪽으로 일부 진입에 성공했다고 한다. 김 대대장은 12월 4일 0시 30분께 국회 앞에서 이전 여단장으로부터 담을 넘어라, 본청에 가서 국회의원들을 끄집어내라는 지시를 받았다고 했다. 이전 사단장의 지시를 받고 김 대대장을 포함한 49명이 국회담을 넘었다. 이어 0시 48분께 이전 여단장은 김 대대장에게 대통령의 지시라는 점을 언급하며 문을 부수고 유리를 깨서라도 국회의원을 끄집어내라고 지시했다고 증언했다. 김 대대장은 23년 군생활 동안 과거나 지금이나 바뀌지 않는 게 한 가지 있다. 그것은 국가와 국민을 지키는 것이라며 저는 사람에게 충성하지 않는다. 조직에 충성해왔다. 조직은 저에게 국가와 국민을 지키라는 임무를 부여했다고 했다. 우리 조직은 철저하게 상명하복을 기반으로 운영되기에 저는 항명이 맞다고 했다. 차라리 저를 항명죄로 처벌해달라. 그러면 부하들은 항명도 내란도 아니게 된다며 그날 그 자리에서 그들이 아무 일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민주주의를 지킬 수 있었다고 강조했다.